자, 제가 어렸을 때 집집마다 나무 도마 진짜 많이 썼거든요. 근데 이 나무 도마는 오염도 잘 되고 색이나 냄새 배임, 특히 위생 문제 때문에 한 번씩 햇빛에 이렇게 말려야 했죠. 그래서 그런 위생 문제에 대한 대안으로 지금도 많이 쓰고 있는 도마가 이런 플라스틱 도마들, 뭐 이렇게 얇고 가볍다는 이런 플라스틱 도마들 많이들 쓰죠. 그런데 집에서 쓰는 플라스틱 도마 요 위에 한번 싹 보시면요, 진짜 칼자국이 장난이 아니죠. 이거는 뭐 플라스틱 도마라서 이런 게 아니라 이 세상 어떤 도마가 됐건 쓰다 보면 이렇게 칼자국이 안 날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 이런 친환경 우드 압축 도마도 한 1년 가까이 쓰면 이렇게 생길 수밖에 없죠. 근데 문제는 이거라는 거예요. 이거. 야, 너 웬 깨야 이러실 수 있는데, 바로 플라스틱 도마에다가 칼질을 하면서 1년 동안 먹는 미세 플라스틱의 양이 이 정도, 50g 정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색베임, 냄새베임은 물론 친환경 항균 인증까지 받은 미세 플라스틱 걱정 no no 친환경 압축 도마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도마에 칼집이 생기는 것이 어쩔 수 없이 피할 수 없는 운명이라면, 칼집이 생기더라도 인체에 무해한 성분으로 만든 도마를 이용하는 게 맛있는 요리와 더불어 나의 미래의 건강까지 챙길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돼요. 색베임, 냄새베임 걱정은 없고 심지어 가볍고 안전한 친환경 도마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도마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칼질을 하면은 칼자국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럼 야, 유리도마라든가 스텐도마도 있거든? 예, 이런 말 하실 수 있는데요. 제가 첫 번째로 스텐도마, 유리도마 쓰는 분들께 제가 물어보고 싶은데요. 진짜로 칼자국 안 난다고 말할 수 있나요? 자세히 보시면은 스텐도마 위에도 칼자국이 무수히 나 있는 걸 보게 될 수 있을 거예요. 물론 나무보다 혹은 플라스틱 도마보다는 깊게 파이지는 않지만 칼자국이 생겨요. 그뿐만이 아니죠. 근데 사실 저는 이 스텐도마나 유리도마 위에다가 왜 칼질을 하라고 하는지 난 당최 모르겠어요. 우리가 도마에서 칼질을 하는 이유가 위생적인 것도 있지만 칼날을 최대한 보호해서 오랫동안 절삭력을 유지하면서 재료를 손질하기 위함인 건데, 스텐도마나 유리도마 위에서 칼질을 한다? 이거 자체가 칼을 그냥 한번 쓰고 버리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좀 많이 쓰는 게 이런 것도 또 대안이 될 수는 있죠. 나무 도마 이런 걸로 쓰면은 뭔 문제가 되겠어요. 예, 어차피 생기는 칼자국, 뭐 나무 부스러기 뭐 이런 게 유해한 것도 덜하겠죠. 근데 이거는 막 꺼내가지고 <laughs> 팔 손목 아파. 막 꺼내가지고 요리하고 막 이러는 거, 이 무거워요. 굉장히 무겁단 말이야. 두껍기 때문에. 그리고 이런 두꺼운 원목 도마는 평생 쓰는 도마라는 타이틀에 맞게 이 관리가 꽤나 필요하죠. 이런 고급 나무 도마 위에서 멋있게 김치 자르는 분들 아직까지 못 본 것 같아요. 저도 안 해요. 왜냐면은 아주 평생 쓴다고 관리까지 하는 도마에다가 김치를 썬다? 에, 못합니다. 더군다나 이 원목 도마는 우리가 숨을 쉰다고 하잖아요. 아무래도 그렇기 때문에 이 색베임, 냄새베임, 특히 냄새베임 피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오늘 소개시켜드릴 바로 이 친환경 압축 도마는요, 저 같은 고민을 하는 분들을 위해서 태어난 도마라는 거. 이런 플라스틱 도마 쓰자니 찜찜하고, 이런 폼나는 원목 도마 쓰자니 너무 무겁고 불편하고, 가격적으로도 부담이 안 되면서 가볍고 색베임 냄새베임에 강하고 막 식세기 돌려도 되고 세균 걱정, 냄새 걱정 할 필요 없는 전천후 친환경 나무 도마를 원하시는 분들을 위한 맞춤 도마가 바로 이 오리지네크 친환경 압축 나무 도마라는 거예요. 극강의 가성비와 실용적인 면에서도 안전한 그런 도마. 이쁜 관상용 전시용 도마가 아닌 진짜 요리 일선에서 막 사용하는 그런 도마예요. 그러면서도 항균 인증 친환경 도마라는 거. 이런 거 원하시지 않으셨나요? 저는 제가 원하던 도마가 바로 이런 도마였어요. 쓰다가 그냥 막 버려도 되는 그다지 아깝지 않은 그런 도마. 그러면서도 안전한 도마. 먼저 이 친환경 압축 도마는 공정부터가 달라요. 수십 겹의 나무를 저온 압착 팍 해서 탄생한 우드 압축 도마라는 거예요. 소나무에서 추출한 셀룰로스를 종이처럼 얇게 추출해서 홈 도마는 72장, 나머지 도마들은 42장을 겹쳐서 압축을 한 도마라는 거. 이렇게 만들게 됨으로써 단단하면서도 가벼운 그리고 슬림한 압축 도마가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딱 보셔도 이거 굉장히 딱딱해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수십 장의 얇은 친환경 소나무 원료를 압축했기 때문에 칼집에 의해서 나오는 이런 부스러기가 인체에 유해하지 않은 재료로 만들어졌고요. 그리고 두 번째, 수십 장을 저온 압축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칼자국이 무수히 났어도 도마 내부로 수분이 쉽게 흡수가 되지 않아요. 수분이 흡수가 안 되면 당연히 색베임, 냄새베임이 생길 수가 없겠죠. 대부분의 다른 도마들은 표면에 스크래치가 나면 그 스크래치를 통해서 안쪽에 세균이라든가 이물질 이런 게 이제 색베임, 냄새베임이 생기기 쉬운데, 이 친환경 압축 도마는 이물질이라든가 색베임, 냄새베임이 흡수되기 힘든 구조로 돼 있다는 거죠. 그리고 원목 도마와는 비교도 안 되게 가볍죠. 그냥 도마는 딱 이것만 보시면 돼요. 가볍냐, 그리고 수분 흡수, 색베임, 냄새베임에 강하냐, 그리고 이거 식세기에다 막 돌려도 되냐, 물에다 막 풍덩풍덩 담가도 되냐, 그 정도 식세기 열과 수분은 충분히 방어하는, 그냥 식세기 그냥 막 돌리셔도 전혀 무방하다라는 거. 제가 생각하는 조리도구는요, 일단 쓰기 편해야 되고요. 그리고 우리 미래의 건강을 책임질 수 있어야 돼요. 그런 점에서 기왕이면 플라스틱 도마보다는 이 친환경 도마를 사용하지 않을 이유가 전혀 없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오시기가 진행하는 친환경 압축 도마는 앞으로 딱 6일간 대한민국 최저가로 공동구매 진행하고요. 종류나 모양, 지금 보시면 원형도 있고 정육면체도 있고 이런 제일 잘 나가는 이런 민무늬라든가 이런 직사각형 모양도 있고 아주 다양해요. 아주 다양하니까 이거를 제가 말로 이렇게 설명드리기보다는 고정 댓글에 있는 공동구매 링크 들어가셔가지고 자세한 스펙이나 모양, 색상 등을 나에게 맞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야, 이 종류 너무 많은데 나 뭘 사야 될지 모르겠다 이러시는 분들 분명히 계시죠? 제가 딱 정해드릴게요. 다 취향에 따라 뭐 누구에게나 뭐 맞는 디자인이 있겠지만 개인적으로 저의 사견으로는 지금 보시는 요 민무늬, 예, 민무늬 요게 제일 쓰기가 좋고요. 요거 민무늬지만 뒤쪽 면에 요렇게 non-slip 패드가 이렇게 장착이 돼 있어서 조그만 민무늬 도마인데 밑에 non-slip 패드가 있기 때문에 예, 안 밀립니다. 안 밀려. 이 밀리지가 않아요. 밀리지가 않기 때문에 요리를 할 때 딱 잡아주기 때문에 아주 좋다라는 거. 보통 밑에다가 무슨 막 수건 깔고 행주 까는데 그럴 필요 일도 없고요. 제가 봤을 때는 요 민무늬, 예, 이게 색깔별로 그냥 뭐 그건 뭐 취향껏 고르시면 되겠지만은 가장 무난하고 심플하다. 그리고 두 번째로 괜찮은 거, 요 사각, 직사각 이 non-slip 패드, 요것도 역시 이 양 사이드에 이게 non-slip 패드가 있어가지고 요것도 아주 안정감을 주는, 제가 뭐 1년째 아주 그냥 이거 푹푹 울고 먹고 있습니다. 예, 아주 너무 요리할 때 너무 편해요. 그리고 도마 겸 요리 플레이트 겸 요런 원형은 요 위에다 요리 플레이트 해도 되고요. 접시로 쓰기도 딱 좋고요. 요 위에다 뭐 안주라든가 치즈 플레이팅 이런 거 했을 때 너무 좋더라고요. 예, 그리고 뭐 재료 같은 거 이렇게 쭉 늘어놓고 이 도마에다도 하고 옮기고 그냥 쓸면서 도마 3개 다 쓰는 거예요. 그리고 요리할 때 그 도마를 그냥 트레이처럼 바로바로 쓰시면 딱 좋다라는 거. 그리고 제가 기왕이면은 요거 소중대 이 세트로 싹 다 사시는 걸 제가 추천드려요. 요리 크기에 따라 쓰임에 따라 이게 딱딱 집어서 쓰기가 딱 좋기 때문에 우리가 뭐 고추 하나 자르는데 뭐 이렇게 큰 도마보다는 이렇게 작은 도마 해가지고 쉽고 빠르게 설거지하고 이런 게 좋잖아요. 그러니까는 기왕이면은 이렇게 소중대로 된 한 세트씩 구매하시는 걸 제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도마가 이것도 단단한 재질이라고 이제 상세 페이지에 써 있어가지고 이거 보고서 야, 칼자국 되게 잘 나더만 이런 질문 하시는 분들이 한두 분 계셨는데요. 제가 오늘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도마는 무조건 다 칼자국이 납니다. 기왕이면 건강한 도마를 쓰는 거다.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 준비한 건강한 도마, 일상에서 맘 놓고 막 쓸 수 있는 친환경 압축도마 공동구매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공동구매 참여는 더보기와 고정댓글 링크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항상 말씀드렸지만은 제가 아, 좋네, 앞으로 이거 써야겠다 이런 제품 아니면 저 소개시켜드리지 않아요. 가성비 제품, 돈이 아깝지 않은 찐 주방템 발굴해서 다음에도 더 좋은 가격으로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항상 즐거운 주방생활 되시길 기원드립니다. 오시기만 물러갑니다. 감사합니다. 안녕!